어디 가시는 길입니까?
지금 마라톤 하러요.
잘 뛸 수 있나요?
아니요, 두려워요. 마라톤은 처음이라 두려워요.
밸런드 콘서트, 재즈 등 다양한 장르의 열 가지 공연이
나는 까방이.
고양이.
이게 더 나은 것 같지 않아?
페, 페스티벌, 세계 음악 페스티벌 이제 계속해서 진행되고 있습니다.
다트 게임 하러 왔습니다.
우리 무안의 네, 오늘 황영조 감독님께서도 함께 하실 예정입니다.
동치 차례. 세게 던져, 세게. 더 위로, 더 위에 보고.
전남의 수도 플랫폼 무안, 걷기 좋은 시티, walkable city. 오늘 행사장은 약간 질퍽거리긴 하지만요. 네, 오늘 여러분 뛰시는 도로는 정말 정말 아름다운 해안 노을길입니다. 네. 자, 준비 운동하시면서 네, 잠시 후에 있을 네, 개회식에 모두 참여해 주시고요. 자, 경품 추첨도 있습니다. 구백팔십칠 번 없어요? 구백팔십칠 번 마지막 기회인데 이천삼백오 번입니다. 네, 황영조 감독님 올림픽 금메달리스트죠. 네, 오늘 여러분과 함께 준비 운동을 해주신다고 합니다. 박수로 환영해 주세요.
자, 발목, 발목 돌리기. 자, 가볍게. 하나, 둘, 셋. 아니, 발목도 잘 못 돌리시는데 뛰긴 뛰는 거예요? 제가 보니까 발목을 아직 제대로 못 돌리고 있어요, 지금. 예. 자, 무릎도 중요합니다. 무릎. 발목, 무릎. 자, 지금 요 앞에 계시는 우리 선생님 자세가 상당히 안 좋습니다. 이 무릎도 안 돌아가는데 어떻게 뛰어요? 뛰러 나오셨어요? 자, 출발을 해가지고 가실 때 반환점까지는요, 그냥 여러분들 평소 워밍업 한다는 느낌으로 가볍게 가셔야 돼. 땅 하자마자 그 분위기에 휩싸여가지고 속도를 내면 안 되고요. 천천히 반환점까지는 그냥 좀 빠른 걸음으로 간다는 느낌으로 가시고, 반환점을 돌자마자 그때는 몸이 풀려있기 때문에 그때부터 한 사람씩 한 사람씩 앞에 가는 사람들 붙잡고 추월해가면서 오면 가장 좋은 페이스예요. 자, 여러분 화이팅!
이제 이동해 주시기 부탁드립니다. 오 킬로미터는 십 킬로미터가 다 간 후에 그 뒤로 따라서 가실 건데요. 오, 사, 삼,
십 킬로미터가 먼저 출발합니다.
이, 출발!
와, 엄청 빠르다.
참고 뛰지 마시고요.
자, 저희는 이제 출발하러 갑니다.
예, 뛰다가 걷다가 뛰다 걷다 해도 금방 들어오니까 편안한 마음으로 여유 있게 여러분들 레이스 즐기시기
걷다 뛰다 해도 금방 들어온다니까 무리하지 않기.
오케이.
바라겠고요.
뭘 또 이걸 찍어요?
순위권을 노리는 동지다.
아, 스니커는 무슨.
긴장돼?
아니, 괜찮아.
삼, 이, 일, 출발!
꼬리 지점에서는 사진도 찍을 거고 영상도 찍을 거예요. 들어올 때 멋진 포즈로 들어오세요. 잘 다녀오세요. 네, 화이팅! 잘 다녀오세요. 네.
빠르신데요?
아, 그래? 알았어, 알았어.
제 페이스 맞춰주세요.
알았어, 네. 아, 이거 스타트를 안 했다, 이거.
앞에 보고 밑에서 엄청 못생기게 나오고 있는 거 아니야?
팔 분 정도 지금 페이스.
<laughs> 뭔 페이스야, 페이스. 아직 몸이 안 풀렸어, 하나도.
어.
다리가 엄청 무겁다.
현재 페이스.
하지 말라고.
어, 칠 분으로 줄었어.
멍멍이도 참가할 수 있어.
그러네. 멍멍이도 도로가 있네.
얘 보면 유모차도 있어.
어, 어, 어.
난 바다가 보일 줄 알았는데.
풍경이, 풍경이 아주 좋습니다. 이런 풍경을 보면서 달릴 수 있어요.
시골 기분이라.
이쪽이 바다인데 약간 언덕이 있어서. 아, 힐링, 힐링 마라톤.
아.
Run for fun.
<laughs> 유모차가 은근 빠르신데?
어.
나한테 너무 붙지 마.
어.
페이스가 조금 빠른데? 저번보다?
그래? 이 분위기에 취한다고.
어, 어.
힘들어? 괜찮지?
아,
말이 없어졌네, 많이.
아.
드디어 바다 보이기 시작했습니다. 개빨. 좀 빨라? 어때? 괜찮아?
다리는 아파. 내리막이다.
응.
저기 비춰.
바다도 보이고, 내리막 나오고.
뭐야, 벌써 들어온 거야?
와, 일 등. 키로 일 등이야.
어머, 어머, 어머. 무슨 일이야? 지금 다섯 시 이십 분이야.
와, 화이팅!
<laughs> 저분들 우리가 얼마나 웃길까? <laughs> 우측통에서 해야 되나 봐.
그래야겠다.
어, 저런 사람들이 많다.
어.
여자 일 등이다.
어. 이제 이 킬로미터인데?
어. 한 걸어도 되나? 아, 힘들어. 내려가서 좀 걸어야겠다.
아까 이 킬로미터 통과했잖아? 페이스 구 분대인데, 지금?
이 킬로미터 하고, 난 팔 초 이십육인데? 팔 분 이십육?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이제 반환점 안 되고 여기서 돌아가도 모르는 거 아니야?
어, 나 자신감 싸움이지. 십 킬로미터는 그 도착을 하고 있지만, 오 킬로미터는 어,
어. 없잖아. 물 마셔야 돼?
안 마셔도 될 것 같아.
그지?
안쪽으로 천천히 턴하세요. 안쪽으로.
좀 있으면 삼 킬로미터. 거의 다 왔어.
아,
힘내. 힘내. 동지 힘내.
아, 좀 걸어야 될 것 같아.
짜요. 노노노노. 여기 어려우면 이제 자동으로 내려가죠.
알았어.
저, 저, 저. 이 킬로미터 남았다, 이제. 지금 한 팔 분 페이스 되네. 힘들어? 난 일도 힘들지 않아.
오빠가 속력대로 가.
아니야, 아니야. 그건 아니야. 함께 하는 거야.
그런 얘기 하지 마, 그럼.
그냥 알아서 하려고. 네, 자랑하는 거야.
뭐 체력 좋다 자랑하는 거야?
그걸 자랑하는 거지.
<laughs> 알았어. 알아줄게. 대단하다, 우리 오빠.
<laughs> 그렇지?
그럼 이 땀은 뭐야?
이거는 그냥 뭐, 나는 원래 땀 잘 많잖아. 그치? 나 자세 좋지 않냐?
찍어줘?
어. 계속 찍어봐.
자세가 좋나요? 우리 오빠 자세가? 너무 빨리 가는 것 같은데? 카메라에 뭐 안 담겨.
그냥 똑바로 붙어버려. 자세 똑바로 하면은 똑바로 붙어버려.
힘들어, 힘들어. 걸으면 안 될까? 그냥? 안 되겠지?
거의 이봉주지, 나는.
이봉준이 뛰어가보세요.
아니야. 함께 하는 거야.
괜찮은데?
함께 해야 의미 있는 거야. 꼬리는 이렇게 딱 같이, 같이 해야지.
그 꼴은 지금 앞에서 날 기다려.
무슨 의미가 있어. 거의 다 왔어. 일 킬로미터밖에 안 남았어.
일 점 삼 킬로미터, 일 점 이 킬로미터? 무릎이 아파.
와, 진짜?
아.
다 왔어? 삼백 미터, 삼백 미터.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피니시 라인 보입니다. 하. 자, 이 많은 사람들이 나를 응원해주기 위해서 이렇게 나를 쳐다보고 있습니다. 이 많은 사람들이.
칠백이십 번, 칠백십팔 번,
화이팅! 마지막 스퍼트. 어.
천삼백삼십 번도 꼬리 화이팅입니다.
예, 감사합니다. 오십오 초 메달 완주.
이름 걸어 해줄까?
와.
저희가 무대 맞은편에 있습니다.
고생했다. 야, 동지 달고 천천히 뛰느라 고생했다, 오빠는.
자, 저곳에서는 깜짝
아, 동치도 걸어줄까? 자, 완주 축하합니다.
이런 거 해야 돼?
네, 행사 경품 추천 이벤트 네, 참여를 원하시면 얼른 가셔서 이름 적고
<laughs> 이런 거?
완주.
넣으세요. 네.
상품권이랑 받으셨어요?
네.
네.
어딨어?
어.
이거 말하는 거.
어묵 받았습니다. 오빠 거. 어?
왜?
쑥떡이 좋은데.
술 먹고 싶어? 그럼 자꾸. <laughs> 감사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오뎅 먹는 동지.
배고파서 그런 맛있네. 운동하고 먹으니까.
또 떡을 먹는 동지다. 동지는 떡순이다.
떡이 이렇게 맛있는 건지 나 몰라서.
자, 무안군 지역 상품 번호를 적어드리니까요. 네, 오 킬로미터 주자분들도 말씀하시면 처리는 되십니다.
더 위로.
참고해 주시기 바라고요. 분까지만 네, 진행되는 점 양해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아깝다. 아, 아깝다. <laughs> 신발 옆으로.
네, 축하드립니다. 네.
마라톤 완주를 하고 끝나고 경품에 당첨되지 못했지만 잘 마무리하고 돌아가고 있습니다. 재미있었나요?
네, 재밌어. 힘들었지만 왜 웃어?
<laughs> 우리는 얻는 게 많았다.
어, 만 오천 원 내고 오천 원은 상품권으로 돌려받고
참가비를 냈는데 신발 하나 받고 축떡.
<laughs> 또 오천 원치 먹은 것 같아.
어, 어. 오뎅 먹고 뭐 물 받고 음료수 받고 빵 받고 비니 받고 양말 받고 양파즙 받고.
오뎅 먹고 비니 받고 양말 받고 <laughs> 양파즙 받고 <laughs> 해저스러운 마라톤 대회였다.
네, 다음에 또 있으면 참가하고 싶어요.
다음에 또 하자.
네, 재밌네요.
어, 나도 그럴 생각이야. <laughs> 안녕.
안녕.